평범한 주택가에서 시작된 악몽. 두 명의 여성이 잔혹하게 살해되고 한 명은 간신히 살아남았다. 20대 여성 A씨가 병원에 가던 길에 갑자기 사라졌다. 다음 날 초등학교 뒤 골목 쓰레기 더미에서 그녀의 시신이 발견됐다. 쌀포대에 상하반신이 나뉘어 담긴 채 끈으로 묶여 있었다. 사인은 목졸림. 5개월 뒤 40대 여성 B씨도 같은 방식으로 살해됐다. 다음해 5월 C씨는 신정역 근처에서 커터칼을 든 남자에게 납치돼 반지하 방으로 끌려갔다. 방 안엔 노끈과 톱, 그리고 공범으로 보이는 또 다른 남자. 범인이 화장실에 간 틈을 타 C씨는 필사적으로 탈출했다. 그녀가 숨은 곳은 2층 신발장. 그곳엔 아이가 만든 듯한 화분과 엽기토끼 스티커가 있었다. 경찰은 C씨의 증언으로 범인을 추적했다. 175cm 마른 체격, 짙은 눈썹의 30대 남자. 공범이 있는 2인조로 추정됐지만 단서는 거기까지였다. 2008년 강도강간을 저지른 2인조가 용의선상에 올랐지만 물증은 없었다. 20년이 지난 지금도 범인은 잡히지 않았다.